2020 We are 초능력자 back. 월화수목 금요일 Every day we having fun. 난 봐도 봐도 재밌니. Everyone be happy 언제나.
하니 하니 하 하니 보니 하니 예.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여기 여기 모여 우리 우리 만나. 오늘도 재밌을 거란 느낌적인 느낌 보고 싶어 보니하니 하루 종일 보니하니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니 하니 보니 하니 예.
초등학생의 마음을 이해하는 능력, 초등력!
보니하니 초능력 키우기 프로젝트 리턴!
초능력자 리턴! 자, 매주 금요일마다 보니하니가 선보이는 새로운 오프닝 댄스, 친구들 챌린지 도전하는 거 잊지 않았죠?
자, 새로운 오프닝 댄스 영상을 올려둔 친구들 한번 소개해볼까요?
좋아요.
자, 우리 첫 번째 친구는 소율, 지율 친구인데요. 우와.
이야, 우리 친구들 표정까지 살아있습니다.
와, 표정도 100점! 춤도 100점!
그리고 영상에 자막까지 이렇게 넣어줬어요.
100점 만점에 100점!
이야, 정말 멋있습니다. 우와!
요, 하니, 하니, 하!
이야. 자, 이어서 두 번째 친구는